제 아주 특별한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지난 사 개월 동안 에스비에스 김연아의 키스앤크라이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제 그 사 개월의 어렵고도 고된 과정을 거쳐 정말 기적과도 같은 결실을 맺어낸 친구들을 이 자리에 소개하려 합니다. 자, 그럼 키스앤크라이 친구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키스앤크라이 최종 우승자 Krystal Lee DongHoon.
네, 열 명의 스타들과 열 명의 피겨인들이 함께했던 키스 앤 크라이에서 우승을 차지한 Krystal 그리고 lee DongHoon, 카르멘에 맞춰서 연기를 펼칩니다. 열정의 투사 그리고 아름다운 무희.
네.
장긴 repeat가 나왔는데요.
그렇습니다. 아주 고난이도 리피트죠.
어우, 스로우 점프까지.
네.
아,
타이밍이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Krystal 이동훈조. Krystal 선수, 네, 피겨의 재능을 보였죠.
네.
그러면서 정말 초보자라고 믿기지 못할 만큼 어려운 기술들을 소화해냈습니다.
네.
이런 과감한 리프트, 또한 난이도 높은 스텝들을 소화해내면서 많은 이들의 찬사를 받았는데요.
아.
네, 불과 오 개월이 좀 넘는 시간이었습니다. 삼월 말부터 첫 연습을 시작을 했고요. 이들은 삼 차 대회 서커스 곡 일 위, 오 차 대회 하울의 움직이는 성 곡으로 이 위, 자, 파이널 대회 이 곡으로 일 위를 차지합니다.
한층 성장한 모습으로 최고의 공연을 선사한 키스앤크라이 최종 우승자 Krystal 이동훈 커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Krystal의 말대로 서로를 믿고 신뢰했기에 우승을 차지할 수가 있었겠죠.
그렇습니다.
All That Skate Summer 이천십일. 네, 아직도 여운이 남아있는데요.
네.
Krystal 그리고 이동훈조.
멋진 공연을 펼쳐준 Krystal 이동훈 커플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에도 갈라쇼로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laughs> 네, 그때까지 Krystal 선수가 열심히 해줘야겠는데요.
<laughs> 네.
네, 앞으로 계속 한다고 하죠.
네.
네.
계속.